우리는 이 호텔에서 어, 이틀 쉬었습니다. 호텔이 깨끗하고 저렴합니다. 어, 천이백 루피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한 만 원, 이만 원 정도 합니다. 어, 아주 시설도 좋고 깨끗하고, 어, 차도 이렇게 지붕이 있어 가지고 차, 차를 주차하기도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마음에 들어서 이틀 동안 숙박하고 쉬었다가 이제 갑니다. 이제 뭄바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든.
빈민가.
어, 와.
그러게.
어, 또 있어요.
음.
이게 이제 뭄바이 다 와가는가 봐.
어.
뭄바이
사십육 킬로미터 남았는데.
어, 군데군데 우리가 가는데 거기도 그런 데가 있더라고.
아, 빈민촌이.
어, 슬림가 이래가지고.
음.
어, 진짜 엉망이네.
그러니까. 아.
어, 저기에 뭄바이에 또 한 군데 가면 빨래 하는 데가 있어.
어. 음.
그게 세탁기로 아직도 안 쓰고 사람들이 그냥 하는 거야.
손으로. 음, 음.
그게 빨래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천민이지, 그지?
음.
그거는 제일 그 뭐야 그 우리 여기 그게 있잖아.
음.
신분제 계급제가 있잖아.
음.
거기에도 못 들어갈 정도로 천민들이 아직도 빨래를 하고 사는 거야, 그게.
음. 음.
온 뭄바이시에서 나오는 빨래가 그쪽으로 모여가지고 세탁이 되는 거야.
음. 음. 음.
그러니까 모든 빨래를 넣어놓고 했는데 우리가 가는데 중간에 이제 주, 주차장이 없더라고. <laughs> 찾을 데가 진짜 마땅찮아가지고 내가 거기
음. 뺐어?
어 뺐거든.
음. 큰 도시에 오니까 전철 역사도 되게 큽니다. 그 전철역도 있고 전철도 다니고 큰 빌딩도 있고 좀 큰 도시 왔다고 그지?
좀 다르지, 그지?
다르네. 응.
거기 고만고만 했는데 여기는 완전히 어, 큰 도시 같네.
아, 여태까지는 그만 그만 하더니 어, 큰 도시 같네 진짜.
뭄, 뭄바이가 인도 전체에서 한 캘커타, 뭄바이, 델리 이게 세 개가 엄청 크거든.
음, 음,
하여튼 뭐 손가락 안에 들어 다섯 손가락.
음,
어디가 제일 큰지는 내가 잘 모르겠는데 옛날에는 여기가 엄청 컸어.
음. 그러게. 시- 시내를 그냥 중심 안에 들어가는데도 지금 사십 몇 킬로가 나온 거 보면 입구에서 엄청 큰 도시네도 전철도 들어가 지나다니는 전철도 있고.
예.
근데 사는 거는 영, 영, 그, 그렇게 보인다. 여기, 어, 이봐.
사는 거는 그지?
여기도 완전 슬림가 같은데,
이게 옛날 이게 그거하고 섞여가지고 개발이 안 된 부분은 슬림가들이 많아.
음, 음,
여기 군데군데 있더라고.
음.
툭툭이 색깔이나 모양이 다 틀리네요. 이쪽으로 오니까 툭툭이가 다 요렇게 또 통일을 했네요. 까만색으로 동그랗게. 딴 데는 저 전보 이 전 도시에는 노란색으로 해서 좀 널찍했는데 이건 또 좀 땅땅하게 만들어놨네. 까맣게 해가지고.
딱 전통적인 툭툭이 모양이다, 그지?
어? 어. 어, 그, 그러니까.
자그마한 게.
저 위에 쪽에 북쪽은 좀 크고 막 그랬었는데 다양하게도 있었고, 그러니까 지방마다, 그러니까 도시마다 툭툭이 모양은 다, 다 다른, 달라요, 보니까.
그러니까. 어. 어.
근데 통일을 해, 보면, 그지?
그리고
어. 근데 맨 위에만 그게 통일되지 않고 아주 여러 가지 종류로 크기도 크게 다양하고 이랬는데 조금 내려오니까 막 도시마다 특색이 있습니다. 툭툭이가. 전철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전철도 새 거 같아 보이는데 되게 새 건데?
그렇게 잘생겼네, 그지?
음. 어, 세련되고 깔끔하니 요즘, 요즘 났나봐.
세련되게 생긴.
이쪽도 다 슬럼가인데, 어, 여기 옆에도 슬럼가예요.
이쪽 옆에도 그러네.
어. 아, 바로 길가. 요거, 요, 요렇게 사는 슬럼가들이 좀 제법 많아요.
어.
저 위에도 있고, 저 봐.
와.
와, 저 산, 산이라고 하긴 뭐하고, 언덕 위에 여기, 여기도 다 지금 슬럼가입니다.
그러니까. 어. 쟤들 빨래가 벌써 추이한.
아우, 저거 무너질 것 같아. 이거 추위에 너무, 너무 아슬아슬하다.
어. 그러게.
위험하다.
어.
아이고.
참, 참.
아이고, 참. 큰 도시 왔는데 참 저런 모습을 보니까 좀 씁쓸하네.
그래.
이런 빌딩 잘 사는 도시같이 딱 해놓고 저런 사람들이, 저렇게 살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게 조금 씁쓸하네요.
예.
여기도 슬럼가입니다.
와, 이게 많아. 벌써 몇 군데야.
어, 진짜 벌써 진짜 많이 봤습니다.
와, 진짜 이제 저기입니다.
슬럼가를. 어.
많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아이고.
오른쪽에 또 있습니다.
어.
이 무슨 뭄바이는 완전 슬럼가 빈민도시네.
그러니까 아주 빈민촌만 있나 봐. 슬럼가들만 있는 게 뭄, 뭄바이야?
어, 빌딩 아니면 슬럼가다.
어.
<laughs> 어, 그제?
그러니까 너무하다. 아이고, 그러게. 이 빌딩 옆에 쫙쫙 뻗어 있는 빌딩 옆에 이렇게 빈민촌이 있다는 게, 슬럼가가 있다라는 게, 아, 좀 너무 그렇다. 저 뾰족 나와 있는 여기가 공항 관제탑인 것 같아요. 여기에서 계속 공항 비행기가 계속 뜨더라고요. 어, 저기 관제탑 맞네.
어.
어. 여기가 뭄바이 공항 있는 데입니다.
어, 정말 비행기를 가깝게 봤었거든요, 계속. 또 이제 안 보이네. 왔다, 올라왔다.
와, 진짜 자주 뜬다, 그죠?
그지, 자주 뜨지?
예.
진짜 자주 뜹니다, 비행기가.
일 분, 일 분 단위로 뜹니다.
일 분도 안 됐어, 지금 몇 초 안 됐어.
<laughs> 어,
내 이거, <laughs> 그지? 한 삼십 초 만에 한 번 뜬 것 같아, 벌써.
어.
와, 그냥 순서 기다렸다가 그냥 휙휙휙 올라가나 보다, 그냥.
그랬어, 그지?
어, 여기 자전거 도로도 있고, 보행자 도로도 있고, 따로 있고, 이게 구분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찻길인 이렇게 저 도로하고 지금 분리가 됐는데, 우리도 지금 저 도로를 따라왔는데 이리 날아가서 이리 내려왔는데, 이건 좀 좁은 도로인데 <laughs> 뭐지 이거는?
어,
홍콩 같네, 완전 홍콩.
어,
완전 큰 빌딩에 쭉쭉 서 있고 바닷가 있으니까 홍콩 느낌이네.
예, 예.
어우, 이 다리는 우리 그
일용 같다.
그래?
여기도 그걸 하네.
그러겠지. 이 정도 해놓고 돈 안 받을 리가 없겠지, 애들이.
어, 어, 멋있습니다.
응.
우리 또 영종대교 같네.
너 진짜 어, 어 그래, 영종대교. 어.
어.
여기도 패스택으로 되는 거네.
음.
패스택으로 됩니다. 아, 진짜.
이것도 마힌드라네. 이런 차도 나오네.
어, 어, 완전 진짜 홍콩 같아, 홍콩.
어, 그러게.
그지?
와.
음. 하이패스가 뭐 하이패스 같지가 않아. 뭐 이렇게 맨날 인식을 못해서 한참을 걸리는지 이렇게. 어메. 환장할 것이야. 아, 여기는 또 이거 <laughs> 이걸로 쓴다. 손 이걸로. 오케이, 가네. 응. 야, 진짜 이쁘다. 이쁘게 잘 만들었다.
음. 뒤에는 고층 빌딩 팍 배경으로 홍콩이네, 진짜 홍콩.
응, 응, 응. 홍콩이야, 홍콩.
<laughs>
어, 밤에 이 야경 이쁘겠는데, 이 다리하고, 그지?
어, 어.
응. 여기도 밤에 이쁘겠다.
뭄바이가 뭐 그냥 뭄바이가 아니네요.
응,
역시 대도시가 좀 멋집니다.
응,
야, 다리가요. 양쪽 사 차선씩 해가지고 양쪽으로 돼 있네.
응.
편도 사 차선 해가지고 양쪽으로 돼 있습니다.
여긴 진짜 인도 같지가 않다.
델리에서 이런 거 못 봤잖아.
그래, 못 봤지.
<laughs> 예,
우리 델리에서 이런 거 못 봤지. 그러니까 인도 같지가 않아, 여기는.
예.
어, 어, 확실히 다른데?
지금 델리가 뭐 어떨지 모르겠지만 옛날에 왔을 때는 뭐,
음, 십 년 전 델리는 영 아니었는데, 그지?
예, 음,
그냥, 그냥 그랬는데. 그지?
그러게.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 해저 터널도 아닐 텐데.
좀 내려가는 느낌이거든요. 약간.
내려갑니다.
어, 경사가 있어요. 내려가는 느낌인데, 이거 해저 터널이에요? 왜 그 다리 잘 만들어 놨다가 왜 이렇게 했지? 위로 계속 갈 줄 알았는데, 아, 지하차도로 그냥 만들었나 보다. 이거 봐서는 지하차도네, 그냥.
예. 음.
어.
그래서 같으면 한참 더 내려가네.
그러니까 한참 안 내려갔으니까, 어, 지하차도네, 그냥.
예.
오, 지하차도도 아주 깨끗하게 잘 만들었는데.
예.
아, 좀 좋다. 이렇게 집들도 좋고 아주 평화로워 보이긴 하다.
어.
와, 바닷가에 사람 많습니다. 그, 어, 공원에 앉아있는 사람이 많네.
음.
일몰 보려고 그러나 보다, 다들.
그래.
이제 네 시 반이니까 좀 있으면 일몰 볼 수 있겠네. 일몰 보려고 사람들이 많이 서 있는데 엄청 많네. 저희는 지금 저기가 인디아 게이트인데요. 인디아 게이트 앞쪽 여기 길, 길변, 그러니까 도로변 주차장을 했는데요. 주차하는데 천 루피를 부르는 거예요. 거의 만 칠천 원을. 그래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랬더니 오백으로 바로 내려왔는데 그것도 안 된다고 해서 우리가 삼백 주고 지금 주차했습니다. 삼백 루피 주고 저 인디아 게이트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아우, 바다에서 요트들이 많네. 여기도 비싼 요트들이 있네. 그냥 서, 그 어선들은 별로 없고 큰 좋은 보트가 더 많아요. 오. 응, 응, 잘 갔어?
문 잠갔어. 어. 아, 요게 타지마할 호텔입니다. 아, 타타 회장이 그 인도인은 호텔에 못 들어온다는, 고급 호텔에 못 들어온다는 그 수모를 받고 절치부심해서 지은 호텔이라고 합니다. 여기 좋게 들어가면 여기 타지마할 호텔과 저 인디안 게이트 저 앞에 저기 있습니다.
응.
지금 수리 중인 모양이네, 그지? 그건 오래돼 가지고 그냥 좀 많이 낡은 표가 나네.
음.
아, 여기가 어, 뭄바이의 가장 뭐라나 어떻게 보면 핫한 명소입니다. 관광 명소입니다. 여기 두 군데가. 예, 여기 같이 붙어 있어 가지고, 그리고 이게 인디안 게이트 앞에는 이게 뭐 유람선이겠지.
유람선도 있고 보트, 요트도 있어요. 요트도 있고 어선은 몇 개 없어.
요트도 있고, 어, 어, 엄청 배들이 많습니다.
어선은 몇 개, 어선도 있긴 한데 많지는 않아. 유람선하고 보트가 다 저 보트잖아, 저거는.
어, 그래서 이쁘다, 그죠?
어.
이렇게,
근데 물이 왜 이러냐, 바닷물이?
어, 바닷물은 안 좋습니다. 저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여기는 차 우린 겨우 됐습니다. 여기 이게 주차하기가 힘드니까 삼백 받았지. 엄청 비싸게 받았습니다.
어, 어.
세 시간에 삼백 같으면 뭐 비싸지 뭐.
그렇지, 비싸지. 이렇게 받은 데가 없었는데 여기가 최고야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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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뭐 맨 처음에 천 불렀는데 뭐 천 루피 만 칠천 원.
어, 가봅시다. 아, 이 사람들도 사진 찍나 봐.
여기서 바다로 하나 찍어줘봐.
어, 찍어줄까?
어.
오케이.
대, 대혼란입니다. 사람들 엄청 많습니다. 어, 이 화장실인데 여기는 저쪽이 입구라고 합니다. 화장실은 여기 오 루피 받습니다. 예. 어, 어, 인도는 이렇게 화장실이 군데군데 있었고 한 오 루피, 십 루피만 하면 되니까 어, 화장실 사용하기가 참 좋습니다. 아, 이 장사들하고 많습니다. 아, 여기가 인디안 게이트고 바로 옆이 아, 저 호텔입니다. 그게 딱 거의 붙어 있어 가지고 이게 타지마할 호텔하고 인디안 게이트가 붙어 있어 가지고 같이 보기가 좋습니다. 어, 근데 인디안 게이트는 이게 오래됐다 그든 많이 낡아가 지금도 보수를 하고 있다 그지.
그러니까.
많이 낡았으니까 아주 산뜻한 멋, 멋은 없다.
음.
그냥 오래된 중후한 맛, 멋이고, 어, 호텔은 어, 멋있네. 호텔은 멋있습니다. 사람 엄청 왔습니다. 여기 뭐 <laughs> 사람들이 엄청 왔습니다. 아, 인디안 게이트 옆에 사람들이 쭉 앉아가지고 바다를 구경하고 여유를 즐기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의자를 만들어놨네, 이렇게.
그러네. 우리도 어디 좀 앉아.
아, 저쪽 어디 좀 가.
어, 요쪽은 호텔이 보이고 여기가 경관이 좋습니다. 여기 보석상인 것 같은데, 그지? 장신구. 어, 엄청 사람 많습니다. 바글바글 합니다. 당신도 하나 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와, 사람들 많습니다. 선글라스. <laughs> 여기 장신구 파는데 사람들이 제일 많습니다. 여자들이 좋아하는 모양입니다. 아, 역시 장신구 파는 데가 제일 사람 많네. 어, 여기가 맥도날드네. 어, 맥도날드 왔습니다. 여기 레오, 레오파드 카페인데 사람들이 너무 많고 너무 오래 기다려 가지고 가려고 합니다. 주문 받을 생각도 안 해요. 아이, 음.
여기 뭐 가게가 쫙 있습니다. 에, 여기 고급집도 있고 그냥 저렴한 가게도 있고 쫙 있습니다. 가죽 제품도 있고 신발도 팔고. 여기 뭐지? 다양하게 팔고 있습니다. 대부분이 옷이네, 그지?
어, 다 옷이고 액세서리고 이러네.
어, 여기 나이키입니다.
음, 치킨 스프인데 맛이 생각보다 괜찮네.
어, 여기가 처칠 레스토랑.
음. 처칠 레스토랑.
아,
음, 처칠 레스토랑인데, 어, 따끈따끈하고 좋네.
음,
맛도 괜찮고. 여기 스, 이거, 이게 치킨이야, 이거 먹어.
오케이. 램입니다.
어, 스프 괜찮다.
이거는 비프입니다. 괜찮아?
응, 괜찮은데?
오, 여기 이 집 맛있네.
어, 맛집인데?
우리가 인도에 들어와서 처음으로 식사다운 식사를 합니다.
여태까지 다 맛이 없어가지고 먹으면서 얹힌단 말이야.
그지? <laughs> 그냥, 그냥 우리, 우리 밥 먹는 게 더 맛있었는데 오늘 제대로 식사다운 식사를 합니다.
얹혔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오, 맛있는데?
스테이크하고 램하고.
음, 좋다.
어, 어, 그게, 음.
맛있어. <laughs> 음.
<laughs> 많이 드세요. 아이고, 이, 여태까지 <laughs> 근데 도시에 오니까 마, 맛있네.
어, 진짜 맛있어. 괜찮은데? 너무 맛이 없는 거.
여, 여, 여기 맛있습니다.
아니,
여기, 어, 여기 저 처칠 레스토랑인데 이게 맛있습니다.
진짜 맛이 없었잖아, 집에서도. 음, 맛있다.
기대 이상입니다.
음, 기대 이상이야.
어, 어,
음, 이렇게 맛있는 데가 있구나.
어, 맛있게 드세요. 음,
음. 양고기 스테, 양고기 스테이크가 만 원도 안 됩니다. 지금 환율로 해도 만 원도 안 되고, 소고기 스테이크도 이렇게 잘 나오는데도 만 원이 안 됩니다.
음, 어,
진짜 쌉니다. 야, 괜찮지? 괜찮아, 아직은.
음,
음. 이렇게 잘 먹고, 그러면 얼마야, 둘이? 오백오십 잡아도 만 팔천 원밖에 안 돼. 만 팔천사백 원 정도 나오는 게 이거 두 개만 해도.
음,
스프는 아까 얼마였지? 삼백이십 원이었나? 그러면 다 해서 이만 삼천 원, 이만 사천 원 정도 나오겠다. 야, 스테이크를 먹는데 이만 사천 원이 끝나면 진짜 싼 거지?
음,
그치? 음, 싸네요, 아직은. 맛도 괜찮고요. 음.
만족.
맛도 맛있지?
음.
음.
밤이 되니까 또 휘황찬란합니다.
그 다리도 이쁘겠다. 오늘 밤에.
어디? 아, 아까, 아까 그 다리. 어, 여기 전부 이렇게 상가입니다. 야, 어. 와, 저 건너편에도 다 상가네, 그지? 장신구들이 화려합니다, 정말. 밤 돼가 불빛을 받으니까 화려합니다. 어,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다니기 곤란합니다. 다니기 힘듭니다. 서로 부딪힘.
मतलब
नहीं समझ तो कमरे के अंदर होगा।
아, 이쪽으로 있어야지?
아, 어. 와, 이거 시계점이네. 아, 여기는 옷. 음. 아, 뭄바이 저 제일 안쪽 저 끝이 바다입니다. 저쪽에 저, 저 빌딩 하나 있는데 저 바로 뒤에가 어, 바다입니다. 여기 거의 저 막다른 이제 골목입니다. 저 앞에가 화장실이고 이쪽으로 이동해 가지고 주차했습니다. 어, 하룻밤 자는데 처음에 천 루피를 달라고 또 막 하는 걸 갖다가 막 이렇게 이야기를 잘 해가지고 삼백 루피에 하룻밤 이렇게 에, 여기 주차를 하기로 했습니다. 여기 유료 주차장입니다. 어, 여기에 지금 차가 많이 다니는데 이게 지금 이쪽 시내는, 뭄바이 시내는 뭐 차가 안 다닐 수가 없습니다. 다 전부 다 이런 빌딩들이고 사람들이 많고 복잡하고 여기는 특히 또 관광지거든요. 그러니까 차가 안 다닐 수가 없고 밤 되면 조금 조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걸 노리고 여기에 주차를 하고 이따가 좀 조용해지면 자도록 하겠습니다. 다행히 오늘은 좀 시원해 가지고 어, 조금 낫습니다. 차에 잘만 하겠습니다. 어, 뭄바이에서 하루 또 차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녁도 잘 먹었고 관광도 하고 이분한테 하이 <laughs> 이 주차 요원인데 처음에 천 달라고 하다가 삼백으로 <laughs> 그래도 해줬습니다.
It is time, it's the perfect summer night. And those three words are spelled out in your eyes. But before I go on, say something wrong. I just stop and bite my I don't. 'Cause you've been told too many times before. Yeah, you've been told so many times before. So I'm gonna try with something new.